안녕하세요. 소울성형외과 엄수진 원장입니다. 저희는 당신의 상상을 현실로 라는 슬로건처럼 여러분이 꿈꾸던 아름다움을 진심으로 실현해 드립니다. 외면은 물론 내면까지 아름다움을 채워가는 곳, 진정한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여정, 지금부터 저와 함께해요. 여름만 되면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기름은 줄줄 흐르는데 속은 또 건조하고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여름은 강한 자외선과 높은 습도 그리고 실내 냉방까지 더해지면서 피부에 복합적인 스트레스를 주는 계절입니다. 그냥 땀만 나는 계절이 아니에요. 자외선은 색소 침착과 탄력 저하, 습도는 피지 분비 과다, 그리고 모공 막힘, 냉방은 속 건조와 민감성 피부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 피부 스트레스의 원인은 물론 그에 맞춘 관리 루틴과 제품 추천, 그리고 속 건조 개선을 위한 시술 정보까지 정리해 드릴게요. 스텝 일. 세안. 피지와 땀 관리의 시작. 여름철엔 세안이 특히 중요합니다. 모공에 피지, 땀, 먼지, 선크림이 겹겹이 쌓이기 때문에 아침 저녁 루틴은 꼼꼼히 지켜야 해요. 아침에는 약산성 폼클렌저로 가볍게, 밤사이에 올라온 유분만 정리해 주시고요. 저녁엔 메이크업과 노폐물을 깨끗하게 지우는 딥클렌징 또는 브러쉬 조합이 좋습니다. 주 일 회는 모공팩이나 진정팩으로 마무리해 주시고요. 추천 제품으로는 시카 성분 클렌저나 녹차 추출 함유 클렌징 폼이 좋습니다. 스텝 이. 자외선 차단. 하루 두 번은 기본. 여름철 피부 문제의 구십 퍼센트는 자외선 차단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포 플러스 이상의 제품을 꼭 사용해 주시고요. 수분 젤 제형은 번들거림을 줄여서 데일리 사용에 부담이 없습니다. 두세 시간 간격으로 덧바름은 야외 활동에 필수적인 거 아시죠? 스틱형, 쿠션형, 톤업 크림 등 화장 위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도 요즘 다양하니까 피부 타입과 상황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스텝 삼. 수분 공급, 겉 기름 속 건조 관리와 시술 정보. 여름에 보습을 소홀히 하기 쉬운데요. 사실 여름이야말로 속 건조가 심해지는 계절입니다. 에어컨 바람, 자외선, 피지 과다로 겉은 기름지지만 속은 말라버리는 피부 상태가 쉽게 만들어지죠. 히알루론산, 판테놀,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수분 앰플이나 젤 크림으로 끈적임 없이 피부 깊은 속까지 수분을 채워주세요. 여름철 스킨케어의 핵심은 기름은 줄이고 수분은 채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로 부족하다면 스킨 부스터나 리쥬란 시술 같은 것을 고려해 볼 수도 있어요. 스킨 부스터는 피부 속에 직접 수분을 공급해주는 방식으로 속건조, 잔주름, 탄력 저하까지 함께 관리할 수 있고요. 리쥬란은 피부 재생 성분인 피엔 성분을 피부 깊숙이 주입해서 민감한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속 건조와 트러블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피부 상태에 맞춰서 맞춤형 스킨부스터 시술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꼭 맞는 솔루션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화장품 보관도 피부 관리의 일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름철엔 온도와 습도의 변화로 인해서 제품이 쉽게 변질되거나 성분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직사광선은 피하고 냉장 보관이 가능한 제품은 냉장고에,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제품의 효과를 오래 유지하고 피부 자극을 줄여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여름철 피부 관리 도움이 되셨나요? 생활 속 루틴과 전문적인 시술을 함께 병행하면 더욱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상상을 현실로, 피부에 꼭 필요한 꿀팁과 솔루션을 소울성형외과에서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엄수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